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 TV의 양영태입니다. 오늘은 2024년 11월 18일 월요일이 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민주당의 행패를 보면요, 이거는 전천후라고 할 수 있고 세계에서도 이런 당이 없어요. 대통령과 여당이 있는데도 숫자가 많다고 해가지고 국민의 세금을 갖다가 마음대로 마음대로 깎아대고 또 국가 헌법적 기관들을 전부 예산을 깎아버리고 기능을 못하게 하고 행정부에게 기능을 못하게 하는 건요, 이거는 삼권 분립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행동입니다. 이 짓을 계속합니다. 드디어는 급기야는 이제 군사, 군인, 국군의 대북 정보 활동비도 깎겠다는 이런 민주당의 이 예산 행패, 이걸 갖다가 도대체 이 행패를 어떻게 할 것이냐. 동아일보 사설자에 오늘 급기야 이런 것이 나왔습니다. 급기야 군사 대북 정보 활동비도 깎겠다는 이 야당의 예산 행패, 이거에 대해서 적나라하게 비판하는 사설이 나왔습니다. 이 더불어민주당의 예산 갑질이 점입가경이라고 먼저 문화일보 사설자가 얘기합니다. 네. 아까 참 말씀 잘못 드렸습니다. 이 동아일보가 아니고 문화일보입니다. 네. 이 문화일보 사설 제목이 급기야 군 대북 정보 활동비 깎겠다는 야당의 예산 행패, 이런 제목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예산 갑질이 점입가경이라고 먼저 전제를 합니다. 박찬대가 이 원내대표 입만 열면 김건희 계속 음모론을 제기하는 자가 바로 박찬대였습니다. 이자 그래야 이재명이가 기분 좋아하니까요. 김건희를 어떻게 해도 특검으로 몰아놓고 해서 소용돌이를 치게 만들어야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대통령을 탄핵시킬 수 있으니까. 그걸 지금 그걸 맡은 자가 박찬대입니다. 이 박찬대가 국회 국방위원회 예산결산심사소위원회에서 국방부 장관의 내년 출장 예산 20억 4,300만 원에 대해서 삭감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김용현 장관이 국정감사 출석 요구에 한번 불응했다는 것이 이유입니다.
지난 1일 운영위원회 국감에서 대통령 관저 공사 특혜 의혹과 관련해서 경호처장이었던 김 장관이 증인으로 채택됐습니다. 하지만 김 장관은 당시 미국에서 열린 한미안보협의 SCM에 참석하고 있었습니다. 불출석 사유서도 제출됐습니다. 그런데도 예산 삭감 엄포를 놓는 것은 정치적 화풀이를 하기 위해서 완전히 땡깡을 부리는 겁니다. 안보를 훼손시키겠다. 안보 훼손도 불사한다. 우리는 안보하고 관련 없다. 이재명만 보호하면 된다. 이 식입니다. 이런 자들을 가만 놔둬서는 안 됩니다. 지구 끝까지 쫓아가서 이들을 꼭 붙잡아서 대한민국에서 사법의 절차를 밟아야 되는 자들이 대상이 바로 이런 자들입니다. 박찬대도 포함됩니다. 이재명뿐만이 아닙니다. 박찬대도 이자도 부안해동에서 이재명을 갖다가 도우고 철저 국가 이익을 뿌리치고 사익을 위해서 저렇게 망동이 짓을 하고 있는 저자들 참 용서받지 못해야 돼야 됩니다. 그런 장치가 대한민국이 있어야 되겠다 생각합니다. 민주당은 군의 대북정보 활동 예산에 대해서도 대대적인 삭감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국군정보사령부, 국군사이버사령부, 777, 37사령부, 국군방첩사령부를 포함해서 주요 정보부대의 기본 경비를 삭감하겠다는 겁니다. 이거 정말 이거 큰일 날 자들입니다. 이게 큰일 날 X들입니다. 이게 큰일 날 XXX들입니다. 중동 분쟁 등에서 보듯이 국가 정보 역량 강화가 가장 시급한 건데 대북정보라든가 첩보전을 제약하겠다는 이 발상은 다시 말해 국군에 대해서 위해하고 모해하겠다. 국군을 위해하고 모해하겠다는 건 반국가적, 반역사, 반역적인 행태가 아니라고 할 수 없습니다. 이게 바로 반역의 시동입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에 기무사를 갖다 적폐몰이 해가지고 없앴지 않습니까? 똑같은 행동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DNA가 바로 반국가입니다. 친북 반국가, 이런 세력들을 이제 잔존하는 이런 세력들을 다 뿌리채 뽑아버려야 됩니다. 민주노총의 불법 폭력 집회를 막았다는 이유로 6,400억 원 규모의 경찰 특경비, 특수활동비에 대해서도 민주당 칼질을 하고 있습니다. 자, 검찰을 586억 원, 정보비, 무슨 활동비를 완전히 다 없애버렸고, 감사원 특경비, 특활비 등을 다 깎아버렸고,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위반 1심 선고를 앞두고 법원 예산은 246원, 혹 구제를 해줄까봐 추가로 증액을 해주었습니다.
4조 8천억 원 정부의 예비비를 깎 삭감해가지고 자기들 관심사업 예산 등을 수백억 원씩 증액해놨다는 겁니다. 예산안 결정까지 여러 고비가 남아있지만 의석수를 앞세워 이런 식으로 예산안을 확정하면 심각한 부작용이 불가피됩니다. 이럴 때 이렇게 되면 국가 비상대권을 발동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국가가 일을 못하도록 예산 가지고 행포를 부리고 하는 것은 적색 분자들도 감히 하지 못하는 이런 못된 짓입니다. 이거는 가만 놔둬서는 안 됩니다. 이거는 국가가 비상대권을 발동해서 국가 기능을 마비시키는 이자들을 전부 다 법적, 사법적 심판대에 올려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세상에 숫자가 많다고 해가지고 국가의 기본 틀, 국군까지 예산 깎아버리려고 그러고 제일 중요한 첩보 정보 수집이라든가 이런 활동을 오히려 강화해서 예산을 더 증액을 하지는 못하나마 있는 것을 다 깎아버리려고 하는 이 악마와 같은 이자들 말이죠. 이걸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자들이 국가에 대해서 완전히 별난 악마의 수준입니다. 검사들, 검찰청, 감사원, 경찰, 그 다음에 국군까지 손을 대는 건 이건 반란이고 반역의 이 소위 씨앗이 아니겠습니까? 이거는 국가 별난이라고 봐야 됩니다. 이거는 예산을 빙자해서 국가 기능을 못하게 한다. 이거는 가만두어서는 안 된다 생각합니다. 이거는 정부에서 다시 한번 깊게 깊게 생각해서 이 전복 대전복 관계에서 그런 관점에서 이 민주당을 한번 바라봐야 된다. 그리고 심층 분석을 하고 결론이 나면은 그 결론에 따라서 이 비상대권을 발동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우리가 지난번 이재명의 그 말이 안 되는 소위 공직선거법 위반에서 우리 사법부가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냈습니다. 자, 이제 일주일 뒤에 위증교사가 있습니다. 위증교사는 빼박이라고 합니다. 거기서 이자가 이재명이가 법정 구속돼서 대한민국이 조용해지기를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가 다시 한번 꽃피기를 바랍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